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분석을 하면서도 이 경기는 놓치면 안 된다. 올랜도 마엔을 가야 된다. 언오바를 건드린 게 아니고 마엔을 가야 된다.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도 안 따라주네. 그죠? 그렇게 확신이 드는 경기들이 있으면 우리가 먹어야 된단 말이야. 맞잖아. 일반승이 아니고 마엔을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 그런 말이 나오는 건데도 참 씨부레. 한전 새끼들 진짜로. 어제 내가 그 4세트를 몇 번이나 돌려봤는지 몰라. 근데 4세트를 몇 번이나 봐도 우리가 이길 기회가 너무 많았어. 4세트. 그러니까 동점 되기 전에 한 번 18대 18이 동점이 왔었고, 그러니까 5세트 가는 순간에 이미 끝났고, 미친 새끼들. 가면 진다고 했죠. 미친 새끼들. 가보입시다. 자, 바로 가야 돼. 이거 그냥 바로 가야 된다. 이거 여러분들아, 느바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게. 이 경기 어떻게 간다? 골스하고 뉴욕. 그래, 골스가 또 골밑 찍힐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골스 승과 언더 이래 볼게. 그 다음에 포틀하고 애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포틀이 오늘 그랜트가 나오잖아. 포틀 프레를 한 번 더 볼게. 그 다음에 레이커스하고 샬럿은 어느 정도 둘 다 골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게 있어. 릅이 커리어 내내 뭐가 있냐면 이 동부팀만 만났다면 이거를 쉽게 봐주지를 않아. 그래서 레이커스 승과 그 다음에 뭐 오버 이렇게 볼게. 당연히 우리가 가는 강승부는 여기제. 자, 이렇게 참고하시고, 남배. 자, 손보하고 항공인데 지금 새벽부터 이 경기가 배당이 어떻게 떠 있었다? 역배로 떠 있었어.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손보하고 항공 경기를 보게 되면 현 배당을 보더라도 아직도 손보가 역배야, 여러분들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라 왜 손보가 역배냐? 그리고 지난 경기 정지석이가 현장에서 몸을 풀었다, 이런 이야기도 들려오는데, 그러면 오늘 이 경기에서 정지석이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들아 말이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정지석이가 2월 말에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 복귀 예정이. 인대가 완전 파열돼 가지고, 그죠? 그래서 최근에 그래도 빠른 회복이 있다 보니까 언제 목표를 가지고 있다? 지금 말고 여러분들아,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2월 초 중에 그때 이제 복귀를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몸은 말라푼, 아니 몸은 풀을 수 있지. 몸을 풀어야 복귀를 할 거 아니야. 그잖아. 그래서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그러면 손보는 지금 야쿠비 개인 사정으로 하늘 위로 가고 자기 지역으로 갔고, 그 다음에 뭐 분명히 항공은 내가 지난 경기 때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거라고 했잖아. 왜 그러냐면 항공이 이제 정지석, 임재영 없는 이 멤버로 게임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선호도 계속 출전을 하다 보니까 이게 경기력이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있지. 그죠? 근데 오늘은 어떤 상황이야? 항공이 정지석이 있을 때도 이 경민대에 약했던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도 정지석이가 없다. 여러분들아, 없다. 그래서 이거 뭘로 가자? 손보 역배 받은 그대로 가자. 손보승, 그 다음에 뭐 언더, 이렇게 볼게. 그 다음에 현건하고 정관장. 현건은 뭐 지난 경기 좀 아쉬운 게 있었지. 근데 오늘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뭐가, 자, 그때 이후로 휴식을 많이 한 현건이고, 그 다음에 뭐 정관장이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원정에 대한 성적을 뭐 여러분들이 굳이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여배에 있어서 뭐에 걸렸어 지금 이거? 지금 그거에 걸렸잖아. 경기 끝나고 이틀 이후에 하는 게임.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정관장의 이 경기 내용을 봤을 때 리시브 안 돼, 세터 안 돼, 용병 안 돼, 그 다음에 공격 안 돼. 그러니까 모든 상황들이 이게 뭐 배구를 할 수 없는 수준인데 지금 이거 여러분들아. 거기다가 지금 원정이다. 거기다가 또 뭐가 걸렸어? 여배식 back-to-back에 걸려있다. 와, 그리고 현건도 지금 하다가 지금 3연패에다가 홈에서 하는 게임이다. 야, 이거는 뭐 안 갈 수가 있나? 현건승, 현건 1.5 마엔승, 그 다음에 뭐 언더, 이렇게 볼게. 그 다음에 자, 연호. 국민에 대해서는 우리 굳이 이야기를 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뭐 지수가 올스타 이후로 이제는 25분씩 뛴다. 그러면 오늘은 평균적으로 최소 25분 이상을 더 뛰겠지. 그자? 그리고 신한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는 어느 정도 기대를 했었어. 근데 이렇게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지. 경기 전에, 시즌 전에 결국 해줘야 될 게 누구였어? 신지현하고 체이샘이잖아. 그자? 근데 얘네들이 부상을 달고 있다 보니까 시즌이 이미 중반을 넘어섰는데도 컨디션이 올라가지가 않아. 그 다음에 나머지 이 자원들의 실력들이 떨어진다. 그 다음에 뭐 감독이 이 얘네들을 장악을 못하다 보니까 중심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 뭐 당연히 국민이 지금 해외 배당 1.17이고 그 다음에 국내 배당은 뭐 1.08 이렇게 주겠지. 한 0.8 이렇게 주겠지. 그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한다? 국민승, 국민 5 마엔승, 해외는 지금 10.5, 국민 마엔승, 그 다음에 뭐 오버 이렇게 보자. 됐나? 그래서 지금 말할게 여러분들아. 나는 해외는 지금 갈겨. 그냥 뭐 볼 것도 없고 지금 갈기면 되고, 그 다음에 국내 같은 거 배당 뜨면 바로 갈기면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방장은 정상적으로 7시에 올게. 같이 보자. 당연히. 오케이? 방장 여러분들아, 이런 판에서 같이 보자. 됐나? 당연히. 이따 봅시다. 에이.